자, 지금부터 스탠드 선풍기 한일 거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모델명은 EFE-BL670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모델명 보이죠? 거꾸로 보이네. EFe-BL670 한일 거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가게에 이제 더우니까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사줬는데 됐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옥인 것 같고, 여기 밑에 요하고 여기 위에 선풍기 모터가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하고 선풍기 날개가 들어가는 날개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있고 여기 날개도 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네, 밑에 이게 밑에 하부 이렇게 생겼네요. 블랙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설명서 이게 있고, 여기 본체입니다. 네, 누르는 수동식 옛날 클래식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죠. 씌우고 선풍기를 꺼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한번 볼까요? 그리고 날개하고 여기 잠급니다. 설명서 대충 봐도 그냥 설명 없이도 그냥 조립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일단 여기 밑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거를 풀러서 풀르면 됩니다. 풀러서 뺐죠. 여기 이제 밑으로 들어가고 이거는 이제 위에서 꽂겠습니다. 여기로 약간 딱 맞는 느낌에 좀 눌러서 넣고 뒤집어 보면 이렇게 있죠. 여기에 보면은 요거를 이렇게 넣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는 이게 맞지 않아요. 아무리 껴도 이게 돌려도 깊이가 너무 깊어가지고 되지 않고 요거를 이렇게 반대로 집사 이렇게 움푹 들어가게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나사가 그 밑에 너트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걸 최대한 꽉 조이겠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게 플라스틱 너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식으로 해가 돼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처음 이제 뜯어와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그 너트가 없다고 또 고객사한테 전화를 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그러지 마시라 이렇게 잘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제 너트가 그게 커다란 플라스틱 너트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는 거를 이제 해주세요. 다 세워놨습니다. 그 다음에 본체를 연결하겠습니다. 본체는 뜯어서 거의 집에서는 흰색을 많이 쓰는데 가게에서는 아무래도 흰색보다는 블랙도 괜찮을 것 같아서 와이프가 이제 블랙으로 색상을 선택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싫은
이런 식하고 괜찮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거 있죠? 이거를 이제 최대한 풀러가지고 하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자, 그거 하고 일단은 요거를 약간 풀러서 빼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처음 해보는 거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일단은 어느 정도 올리고 다시 요걸로 이제 풀러가지고 높이를 조절하는 것 같아요. 최대 이만큼까지 되네요. 한 뼘 정도?
난 아무 선풍기.
제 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한 뼘 좀 덜 되네. 한 20cm, 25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최대 올릴 수 있는 게. 이렇게 해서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이거를 본체를 위에다 꽂겠습니다. 그래서 자, 다 꽂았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빠지거나 그러지 않게 단단히 고정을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쉽네요. 설명서 안 봐도 되겠어요. 어우, 굉장히 꽂으니까 한 1m 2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상당히 높게 나와요. 역시 업소용이라 높네요. 자, 이제 날개를 달아보겠습니다. 일단은 날개 케이스를 일단 뒤쪽을 일단 조립을 해야 되겠죠. 화면에 잘 안 보이는 관계로 좀 눕히겠습니다. 눕혀놓고 이제 날개를, 이게 뒷판이거든요. 뒷판에서 일단 뒷판에 날개가 이렇게 같이 묶여서 왔는데, 날개를 고정하는 다 빼서 이렇게 분리한 다음에 놓고, 아이들이 밟으면 안 되니까. 요건 또 뭐 일반 선풍기랑 똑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앞에 부분에 요거는 고정하는 부분이고, 나중에 이게 좀 이렇게 틀어져 있죠. 이것 좀
한쪽은 자로
걱정인데요. 약간 틀어져서 박혀 있었는데 잘 될까 모르겠네요. 고정이 튼튼하게 돼야 될 텐데 일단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걸 보면은 뭐 방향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위아래 표시도 안 돼 있고 그냥 이렇게 해서
엄마 먼저 가고 성우들이 풀어했더니 아무것도 안 하네.
여기에다가 이 구멍에 맞추면 되겠네요.
어, 써놔.
구멍이 두 개 있죠? 작은 구멍 두 개 있는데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뺐던 너트를, 이거는 일반 너트랑 같은 방향, 시계 방향으로 조이면 됩니다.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조여지는 일반형 나사랑 똑같습니다. 딱 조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날개를 홈에 맞춰서 끼겠습니다.
그리고 네, 요거 앞에 이제 날개를 고정하는 이 저기에 반대로 왼쪽으로 얘는 돌려야 고정이 됩니다. 반대로 왼쪽으로, 일반 나사 반대입니다. 그래야 고정이 되는. 이게 오른쪽으로 보면 이제 또 반대 풀리겠죠. 최대한 꽉 껴서 이제 안전하게 됐습니다. 다행히 고정이 잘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앞쪽 커버를 이제는 붙여보겠습니다. 달아보겠습니다. 이거는 위아래가 있어요. 이렇게 표시된 데가 위쪽이고 밑에는 이렇게 이거를 이제 풀러가지고 나중에 이제 안정장치로 이제 완전히 고정시키기 위해서 이제 하는 장치인데, 어떤 선풍기든지 거의 다 있어요. 애들한테 이거 볼트,
쉽지 않아. 엄마는 더 못하지, 엄마는 더.
저 좀 드라이버 좀 갖다 달라고. 여보, 저기 찬장에 드라이버 좀 갖다 주세요. 드라이버를 준비를 안 했네요. 네. 그거 하나면 돼요. 네. 볼트가 있어요. 이거를 풀어야 됩니다. 푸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다 조립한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요걸 다시 원위치 시켜서 볼트로 조여주면 이제 안전하게 커버가 고정이 되죠. 볼트를 빼고 이걸 이제 젖히면은 이렇게, 예, 안전장치입니다. 조립을 해볼게요. 자, 상부의 센터를 대충 맞춰서 딱 표시는 돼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 홈이 상부 제일 중앙에 올 수 있게 이렇게 건 다음에 밑에를 이어서 오, 이게 완전 생 라이브여서 잠깐만요. 이건 평선선을 대체를 할 수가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생각보다 한번 느껴볼게. 들고 하려니까 더 힘들어.
옷 입었어?
된 것 같습니다. 된 것 같아요. 아유, 안 되네요. 그다음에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를 딱 낀 다음에 너트를, 볼트를 다시 딱 껴주고 최종적으로 완료를 해주면 됩니다.
엄마는 옷을 기어 입는. 이게 한 번 뜯어지기 시작한 거야, 계속.
됐습니다. 꽉 조이면은, 예. 그래서 산이 마모가 돼가지고 이제 제 기능을 못할 수 있어요. 플라스틱 너트가 약합니다. 됐습니다. 자, 이제 세워볼까요? 됐습니다. 이렇게 세우니까 또 잘 안 보이네. <laughs>
좀 짜증나네.
괜찮습니다. 네, 됐습니다. 이제 뭐 작동은 잘 되겠죠. 설마 작동 안 되겠. 뭐 전기적으로 만진 건 없으니까 작동은 100% 될 거라 믿습니다. 다 완성입니다. 자, 지금까지 스탠드 선풍기 한일 EFe-BL670 조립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